미가서 칠 장은 그 이스라엘 사회 상황에 대한 그 미가의 새로운 탄식을입니다. 기근으로 먹을 것이 없고요. 경건한 자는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없으며 사람들은 두 손으로 하는 일이 부지런히 악을 행합니다. 욕심으로 서로 단합을 하고 재판관이라고 하는 자들은 뇌물을 받고 재판을 하고 사람들이 서로 하는 말은 믿을 수 없는 분위기가 되었고 특히나 이스라엘에게 민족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가족관계 같이 관계도 깨어져 버려진 상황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이스라엘에게 닥쳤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미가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칠 절에 보시면 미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현대의 상황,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요, 자아의 즐거움이 목적인 것 같아요. 많이 먹는 것을 보며 대리만족을 느끼는, 느끼기도 하고요. 대중, 대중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면 뭐 정직을 헌신짝처럼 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어떤 욕심의 종이 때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세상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고 신앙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어떤 약한 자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여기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사실 우리의 현실 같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정말 바른 인생이다. 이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미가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절망적이고 모든 사람들이 아, 이제는 하나님이 없는가 보다 뭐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그러한 시대적 흐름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미가는 알았기에 그는 하나님을 더욱더 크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오늘 이제 미가의 본문 전체에서 마지막을 이제 기도로서 마무리하는데요.
어, 절망적인 상황과 정말 압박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그런 미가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환경과 대비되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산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미가는 목자 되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중보하고 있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주의 지팡이가 백성을 인도해야 됩니다 라고 지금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동안은 하나님이 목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이 되었을까요? 아니에요. 여전히 주님이 목자가 되어 주셨지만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자처럼 행했던 것이지요. 이런 이스라엘의 상태를 이스라엘 저 지금 갈멜 속 산림에 홀로 거주하는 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갈멜은요, 비옥함과 풍요, 아름다움의 어떤 상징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아름다움 속에 지금 홀로 거주한다는 거예요. 풍요 속에 빈곤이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영적으로 그렇게 심각한 상태라는 거지요. 미가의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은 홀로 거주하는 양에 불과했던 거예요. 양이 산림에 홀로 있으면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양의 시력은요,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양이요, 습성이 앞에 있는 그 양의 뒷꼬리만 보고 막 따라간대요. 그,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홀로 있다는 것, 그 자체는 벌써 위험에 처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푸른 초장을 찾아갈 수도 없고요. 홀로 그냥 홀로 이리 가다 저리 가다 부딪히고 뭐, 뭐 뒤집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비옥한 땅에는요, 지금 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옥한 땅에는 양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늑대도 있죠. 그러니까 눈도 어둡고 귀도 어두운 양이 홀로, 아, 귀는 어둡지 않죠. 홀로 있다는 거는 아, 늑대 앞에 그냥 홀로 있는 것과 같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보호자인 목자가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산림에 홀로 있는 왕, 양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목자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보호받지 못했다는 거지요. 시야가 막혀있고 고립되어 있고 길을 잃은 양 같은 이스라엘의 상태. 이게 지금 미가가 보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미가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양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가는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엉뚱한 길로 행했습니다. 그런데 미가는요, 그 엉뚱한 길로 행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뭐라고 부르냐면 주의 기업, 주의 양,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에서 주의 기업, 주의 양, 이 표현들은 하나님과 택한 백성들의 관계를 말할 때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미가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언약을 붙들고 지금 이 상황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온전히 예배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낸 거잖아요. 미가는 그런데요, 환경에 그, 그걸 보고 요놈들 다 나쁜 놈입니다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또 미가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 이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기적적인 어떤 일들을 일으켜 주셔서 이 모든 일들이 좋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잖아요. 다시 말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아, 지도자들이 똑바로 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권력자들이 일을 똑바로 하지 않아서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다 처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있어요. 미가는요, 지금 하나님의 언약만 붙들고 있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잖아요. 주의 양들이잖아요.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제가 이 말씀 앞에서 좀 부끄러웠어요. 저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 모습들이 많았거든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요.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시옵소서, 뭐 이거 이렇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만사형통만 바랐던 제 모습을 되돌아봤습니다. 근데 미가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무엇이어야 되는가를요. 우리의 기도가요, 하나님의 사랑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깊고 넓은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제일 먼저여야 되지 않을까요? 기도는 대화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에게도 막 가르쳤잖아요. 기도는 대화입니다. 그런데요, 깊은 대화를 하려면 어떻게 돼야 합니까?
깊은, 아니, 깊은 관계가 되려면 깊은 대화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 그 대화의 깊이는 아니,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과의 기도는 주로 이거에 주시옵소서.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뭐, 뭐 주세요. 주세요라고 하면서 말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면 이 좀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 사실 제가 기, 기, 그랬던 것 같아요. 미가는요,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가 아니에요. 상황은 기근과 서로 반목하고 있고 가족관계도 깨어지는 어떤 그런 민족의 상황 앞에서 미가는요, 그걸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끄집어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의지해서 겸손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결정하고 혼자 버티고 혼자 책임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면 되니까. 말씀도 보지 않고 내가 하려고 해요. 목자의 지팡이를 의지하지 않아요. 바쁘게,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니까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면 산림 속에 홀로 있는 양인 거예요. 길 잃은 양인 거죠. 내 주변은 다 풍요롭고 좋은 것 같지만 나는 길을 잃고 있는 거예요. 혹 여러분이 지금 산림 속에 홀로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해결을 위해서 막 열심히 기도하는데 사실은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 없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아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기억해 보자는 거죠. 하나님과의 내, 나 안에 깊은 어떤 그 사랑의 관계가 있는지, 내 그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정말 깊고 넓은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먼저 구하기 전에요. 나를 사랑하시는 목자 되신 주님, 이거를 생각해 보자는 것이지요. 목자, 양은요, 목자의 지팡이를 보지 않으면, 아, 그럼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주님 앞에 잘했던 것도 있고 못했던 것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못한 걸 생각하면서 아이고 내가 왜 그랬나, 내가 왜 그랬냐. 아니, 하나님이 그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실까요? 아니라고 봐요. 못한 것도 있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는 거잖아요.
염치 없다라고 하지 마시고요. 늘 덮어주시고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냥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자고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 미가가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니들 잘못했는 거 맞아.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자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우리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늘 사랑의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 우리 그 사실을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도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자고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우리가 화이팅 하자는 겁니다. 미가는 지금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실은 절망이었지요. 미가는 특히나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렇게 망한 북이스라엘은 어땠겠어요? 얼마나 황망했겠습니까? 근데 그 백성들에게, 망해버린 민족에게 지금 주의 기업, 하나님이 기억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잘못해서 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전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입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 주의 백성이다, 주의 기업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유다, 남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정신 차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는 기대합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이 이끄는 그날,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지 않았어. 그리고 목자 되어 다시 목자가 되어 주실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십오 절 보세요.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 뭐예요? 출애굽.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출애굽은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준 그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말하는 게요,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기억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하셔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은혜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이다. 애굽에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잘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종살이 하던 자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과거의 어떤 흘러간 은혜가 아닙니다. 그 은혜의 기억은 지금 역사하고 소망이 되는 거예요. 애굽을 이끄셨던, 출애굽하셨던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미가는 기대를 가지고 지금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의 고백을 보세요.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아멘. 미가는 애굽의 하나님이 지금의 하나님이에요. 역사 속에 어떤 그냥 그때 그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출애굽 때처럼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죄를 바다에 던져 기억하지 마십시오. 주의 성실하심과 주의 인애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미가가 지금 고백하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이게 무슨 고백입니까? 하, 주님이 이 세상의 최고이십니다. 주님같이 인애하시고 주님같이 용서해 주신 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믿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이 최고입니다. 라는 고백이잖아요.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이잖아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새 번역을 보면요. 주님, 주님 같으신 하나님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살아남은 주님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진노하시지만 그 노여움을 언제까지나 품지 않으시고 기꺼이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입니다. 미가서는요, 심판을 선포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회복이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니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잘못하면 벌하고 그냥 뭐 쫄딱 망하게 하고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으셨고 택한 자녀로 삼으셨으면 다시금 그 단계에서부터 다시 더 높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일부러 저 끝까지 내리게 하고는 다시 이렇게 올리고 그게 아니라요. 그 단계에서, 그 단계에서 다시금 또 높게 하나님이 그 관계를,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요, 과거의 역사 어떤 은혜는요, 이 앞으로 올 것에 대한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았던 그 은혜를 잘 기억하고 그것을 잘 경험하고 있으면 그게 또 새로운 또 한 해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지난 한 해에 하나님이 베푸셨던 그 은혜를 잘 기억하면요, 그 기억이 미래 내년의 소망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대하십시다. 내년을 기대하십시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시다. 미가 선지자처럼 하나님과 이렇게 깊은 관계가 되기를 우리는 기대하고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뭐 조금 실패한 백성이라고 해서 미워하시고 뭐 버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도 망해져 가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향해 주의 기업, 주의 양이라고 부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게 복음입니다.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너졌다고 끝이 아니고요. 모든 것이 무너졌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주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같이 힘을 냅시다. 그리고 우리 또 내년을 기대하고 또 열심히 신앙생활 하자고요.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렇게 또 한 주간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너진 백성을 여전히 주의 기업이라 부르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실 너무 자주 혼자 결정하고 주의 지팡이를 보지 않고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갈멜의 숲에 홀로 선 양처럼 길 잃은 우리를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출애굽에 하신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게 하시고 언제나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들, 또 병마와 싸우는 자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자립 청소년들에게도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